제가 워썬더 했던 걸 영상으로 거의 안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뭐 같은 건 내 타도 별 상관이 없어가지고 내 탔죠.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되고 나니까 이제 다른 나라 한번 타고 싶어서 러시아 탔는데 러시아 일반 기체는 아, 도저히 못 타겠더라고요. 음. 러시아 일반 기체는 도저히 못 타겠더라고요. 야, 이비알 때에서 미사일이 여섯 발이면 좀 심한데? 사와제이가 여섯 발. 이래도 되나?
십 점 칠 방입니다.
예. 사와제이 여섯 발은 엑스피 오십오인데, 아, 엑스, 그 뭐냐, 드라켄 엑스엑스인데. 드라켄 엑스엑스가 이제 십 점 삼으로 간 거야. 기마체 없이. 그런 느낌인데. 음. 대여하면 full up인 거 부럽네요. 그렇죠. 뭐 새로운 장비 나왔을 때 스톡부터 안 타도 돼서 좀 좋긴 좋아요. 스톡으로 탄 게 언젠지 이제 기억도 가물가물해. 옛날에는 그냥 그, 그렇게 타면서 뚫는 재미가 있긴 했었어요. 사와제이. 사와제이가 어떻게 보면 가장 이번에 그나마 미사일 중에 제일 버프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사와제이. 바깥시크 커지고, 예. 그다음에 사거리도 조금 길어진 것 같고. 음. 상대방이 좀 선회 많이 해주고 속도가 느리다 치면은 한 막 이 킬로미터, 이 점 오 킬로미터에서 쏴도 막 잘 죽더라고요.
네.
미국, 야, 미국, 영국, 스웨덴이면 미국의 똥파, 이 똥파 많이 오겠네. 아, 무섭다. 영국은 십 점 칠이 뭐 있나?
네.
씨엘이었나?
십
저 오른쪽에 해리어네요. 영국 해리어면은 스람 해리어일 수도 있는데 기만치 없는 애.
기만체 뿌리고 있어요, 지금.
예, 해리어 또 한 대 더 있네요. 속도 땡겨서. 해리어는 어차피 안 빠르니까. 아직 딱 캐도 미사일 있으면 죽는 건데. 뭐 얄궂은 얼쓰리 얼마 있어서 잡을 것 같은데. 쟤는 왠지 뭐 안 뿌리는데. 설마 스람인가? 음. 자네 스람인가? 음. 음. 어, 스람인가? 기관지 안 뿌린다. 어, 죽었다. 이야, 승님 드셨네. 어, 스람 맞네요. 지알원. <laughs> 스람 해리어가 왜 저렇게 고도를 저렇게 먹었노? 음, 천천히 들어오든지 아니면 고도를 먹었으면 천천히 들어오든가. 음.
대작 오리진형으로는 애들
그러니까 뭘 생각한 거지 이거. 어, 이거 되겠는데. 아유, 죽었고.
드라켄 엑세스 있어요.
네. 저는 기만체가 없기 때문에 에, 함부로 까불면 안 되고요. 좀 올라갔다가 가능하면 아군 진영에서 똥파 접근 중입니다. 얄궂은 방향에서 들어오고 있어요. 조심. 자, 플랩이 폈다 접었다. 폈다 접었다. 이렇게 했었어.
오케이, 됐다. 아!
걔네 십 점 되게 많다.
이런. 미안하다. 쐈을 때 불이 나버렸어. 미안하다. 음. 자, 똥파.
해리어 한 대 더 와요.
예? 어, 레이더 연동으로 쓰기 괜찮은데. 진작 이렇게 하지.
후우님 미사일.
나한테요. 아, 후보님.
후우님, 후우님.
음. 에이 텐하고 가까이 가면 안 되겠다. 에이 텐 쪽으로 가면 안 되고. 어우씨. 에이 텐 기총 막 죽을 것 같아. 어, 되겠는데. 어, 레이더 연동으로 쏘니까 리드 주기도 편하고 괜찮은데. 아, 근데 저 한 대 에이 텐한테 기총 맞아서 귀환해야 될 것 같아. 데미지 먹었어.
네네.
기체에 데미지 먹어. 이쪽으로 돌아야 돼. 윤활유 고갈됐습니다. 음, 살았나 누구? 음. 후, 후님도 제이 탔어. 어찌하여 어찌하여. 음, 후님. 하나 둘 셋 넷, 네 대 남았네. 음, 똥파인데 성님 쪽으로 쭉 가는 것 같은데. 아닌가? 쫓기는 건가? 가는 거야, 쫓기는.
네, 쫓겨고 있어가지고 쫓겨고 있어, 쫓겨고 있어.
음. 음. 아, 잡았, 아군 잡았고. 계단에.
기지 돌아간 드라켄 엑스에스 있거든요.
저기 기만체 던지는 거 보니까 뭐가 있는데, 이쪽에. 에이 텐 있고. 에이 텐 말고도 뭐 하나 보여요. 그러니까 적어도 에이 텐인데. 미사일 날아가는 거 보이죠? 저 에이 텐.
네, 확인했어요. 아, 그 기지 돌아간 애 죽었구나.
아, 저 기만체 던지고.
조금 멀긴 한데 에이텐이라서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몰래 한번 쏴봅시다. 아, 기마치 던지네. 아, 네, 귀환해야 되겠다. 어씨, 엔진 나가네. 어씨, 큰일 났다. 네, 귀환합시다. 지금 <laughs> 엔진 윤활유 고갈이었더만은 속도가 갑자기 확 줄어드네. 어, 왜 이렇게 느리네 했다. 큰일 났는데. 나 에이텐한테 죽겠는데 너무 느려서. 오백 킬로미터. 아, 큰일 났다. 엔진 다운이다. 아, 네. 킬 욕심 내다가 죽겠다. 저까지만 가면은 대충 어떻게 굴러서라도 가겠는데.
늑님 앞쪽 에이텐 잡긴 했거든요?
어, 쭉 끝났다.
아, 끝났네.
오, 다행이다. 어, 살았다.
<laughs>
어, 죽을 뻔했다. <laughs> 딱 엔진 지금 마틴 가, 갔어. 지금 속도가 지금 F번 켜고 있는데 사백칠십 킬로미터면 말 다행이지. <laughs>